오늘은 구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심판의 날이 다가왔어요입니다. 스바냐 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것은 아몬의 아들 요시야가 유다 왕으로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스바냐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스바냐는 구시의 아들이고 그 시, 구시는 대, 그다랴의 아들이며 그다랴의 아마야는 그다랴는 아마랴의 아들이고 아마랴는 히스기야의 아들입니다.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거주민을 내 위에 내 손을 뻗쳐 바알에 남아있는 것과 그마림과 그들의 제사장들을 그곳에서 없애버리겠다. 지붕 위에서 하늘의 별을 섬기는 사람들은 나 여호와의 예배하고 나 여호와를 예배하고 나의 이름으로 맹세하면서도 말감을 예배하고 맹세하는 사람들을 내가 없애겠다. 나 여호와께서 등을 돌린 사람들과 나를 따르지 않고 나의 뜻을 묻지 않는 사람들을 내가 없애겠다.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여라. 하나님 여호와의 심판이 나, 나, 심판의 날이 다가왔다. 여호와께서 그분의 백성을 희생 제물로 준비하시고 그들을 엄청난 자, 자들로 구별해 놓으셨다. 그날에 나 여호와가 유다를 희생 제물로 삼을 것이다. 나 여호와가 왕과 왕자들을 심판하겠다. 그리고 외국인의 옷을 입은 사람들을 심판하겠다. 그날에 문턱을 뛰어서, 뛰어넘어서 불법과 사기로 왕궁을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겠다. 그날이 오면 물고기 문에서 울부짖는 소리가 들릴 것이다. 예루살렘의 둘째 구역에서는 통곡하는 소리가 들릴 것이며 언덕에서는 크게 무너지는 소리가 들릴 것이다. 나 여호와의 말이다. 기도하고 실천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